이 아름다운 그림, 오귀스트 툴무슈의 허영입니다. 한 여인이 거울 속 자신에게 키스하죠. 그런데 자세히 보면 손이 이상합니다. 거울은 좌우가 바뀌어야 하지만 이 그림 속 손은 현실과 같은 방향입니다. 단순한 실수일까요? 아닙니다. 이 미스터리한 손의 위치는 극단적인 나르시시즘을 표현합니다. 그녀는 현실이 아닌 허영에 가득 찬 환상에 푹 빠져 있죠. 둘째, 현실과의 단절을 암시합니다. 툴무슈는 당시 부르주아 여성들의 사치스럽고 안락한 일상을 즐겨 그렸습니다. 이 그림 역시 현실로부터 단절된 채 자신의 미모에만 몰두하는 상류층 여성의 모습을 풍자적으로 보여주는 것일 수 있습니다. 이 작은 디테일 하나가 그림의 허영이라는 주제를 더욱 강렬하게 전달하는 것이죠.